그러니까 우리가 해충에 대해 가지고 살생하는 거에 대해 가지고 자부 선생님께서는 어떤 말씀하셨는지.
네, 네, 네. 불교나 다른 종교에서 이상하게 가르쳤다고 합니다.
음,
그런 거에 일일이 신경 쓰지 말라고 하시고 본인이 불편하다고 여기면, 수행에 불편하다고 여기면 없애도 되며 거기에 죄책감을 느낄 필요는 없다고 하십니다.
음, 예,
그리고 오히려 그런 것보다 수행을 더 열심히 하고 욕심을 버리고 마음을 닦는 데 더 정진하라고 하십니다.
예. 아주 뭐 꼭 필요한 질문이었고 적절한 말씀 같습니다. 네, 뭐 선도에서 음, 이런 해충에 대해 가지고 너무 과하게 죄책감을 느낄 필요는 없다. 수행을 더 정진하는 게 바르다. 뭐 바퀴벌레가 엄청 많으면 위생에도 안 좋고 또 모기도 그래. 모기도 위험하잖아. 내염 뭐 모기도 일본 내염 모기도 있고 그 위험하기 때문에 그런 것은 적절한 살충을 해가지고 위생을 청결하게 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 물론 이제 그러기 전에 우선에 방충망도 철저히 하고 또 깨끗이 유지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우리 중생들이 음, 오늘도 뭐 친구가 뭐 개업을 했다 가지고 갔더니 정육점을 이렇게 정육점이라니 고깃집, 뭐 고깃집은 이제 무슨 체인점인데 그거를 이렇게 뭐 인수를 받아가지고 어, 창업식으로 했더라고. 그래서 그런 것은 혹시 중생들한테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좀 여쭤봐 주세요.
정육점업을 하는 사람들에 대한 영향이요?
네, 그렇죠. 뭐 고깃집을 한다든가.
네, 네. 아, 고깃집이나.
음.
돈 벌려고 그런 거 하면 안 된다고 하십니다.
네, 그렇겠죠.
그게 만약에 수행과 만에 하나 중생을 위- 그 위해서 해야 꼭 필요하면 허용은 되지만 단지 돈만 벌기 위해서 그거는 어, 좀 험하게 말하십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지옥에 떨어질 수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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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런 거는 수행자들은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전부 다. 지금 여기 오신 분들은 다 건전하게 뭐 이렇게 생업 하시는 걸로 알고 있지만 또 혹시라도 후에 예, 그런 수행을 하시는 분은 그런 업을 어, 정리를 하고 수행을 하셔야 된다.
그러면 아예 그 물고기 생선 포함해서 그런 생명체들을 안 먹는 것이 정말 그 선도 입장에선 좋은 것인지 어- 어느 정도까지 그걸 해야 되는 건지 좀 그것도 좀 여쭤봐 주셨으면.
음, 그, 한번 말가님 한번 여쭤봐 주세요.
네. 너무 그런 데까지 어, 이거 미세하게 죄책감을 가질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일부 그런 가축이나 생선들은 자연의 섭리상 먹히기 위해서 태어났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욕심을 부리지 않는 범위 내에서 영양을 위해서 적절히 섭취하는 것은 마땅하다고 봅니다. 예, 괜찮다고 하십니다.
네.
예, 우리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적당한 선에서 고기를 안 먹으면은 어떻게 된, 되는지, 건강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아직 과학적으로 음, 명확하게 밝혀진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적당한 선에서.
좋아해서 이거를 즐기지만 않으면 된다고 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어, 말겠네. 또 하나만 물어보자. 이제 우리가 감기 걸렸을 때 니콜라사마이드를 지금 좀 효과가 있는 걸로 알고 또 일부에서는 효과를 보고 있는데 혹시 자부 선생님께서 보시기에 그게 효과가 있는지 알 수가 있는 건지.
네. 아, 네.
예.
네. 효과 있다고 하십니다.
예. 괜찮. 우리
도사님 말씀대로 미리 예방해서 수행에 방해되지 않게 하는 게 좋다고 하십니다.
음, 음. 어, 그리고 맑은 또 하나만 물어보자. 이건 뭐 개인적인 질문이기도 하고 우리 수행자들에 관한 질문이기도 합니다.
네.
사람은 누구나 다 늙으면 이제 병에 걸려가지고 사망합니다. 생로병사, 생로병사를 겪게 되는데 지금 뭐 우리 뭐 다 부모님이 계시고 뭐 돌아가신 분도 계시고 또 본인이 나이가 있으신 분도 있는데 이 선법으로 좀 고통스럽지 않게 어떻게 자연사할 수 있는 그렇게 선법으로 그게 가능한지 또 어느 정도 좀 효과가 있는지 좀 한번 여쭤봐 주세요.
본인의 마라와 마라를 없앰으로써 업장이 해소되면
음, 음.
조절 가능하다고 하십니다.
아, 말을 치내면 음, 음,
근데, 그, 근데 그게 쉽지 않다고 하십니다.
음. 암도
그 업장이라는 게 이게 도사님 말씀처럼 많다고 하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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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무섭네요.
음. 그 사람이 암에 걸리는 것도 마라하고 좀 영향이 상당 부분 있는지 아니면 유전인지 여쭤봤어요.
네. 마라가 조상 때부터 타고난, 조상 때부터 그 기운을 이어 타고 온 마라가 계속 그렇게 유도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전이라고 사람들이 착각하게 만든답니다.
아, 예. 유전이 아니고 마라 때문에 그렇구만. 마라가 유전을 일으켜가지고.
예, 네, 네.
음. 우리 친구 하나는 형제가 다 죽었어. 그, 그런 사람이 두, 두 사람이나 있어. 본인도 죽었어, 본인도. 형제가 다 죽고 결국은 자기도 죽고.
업장에 마라가 관여한다는, 그러니까 업장이 많으면 마라가 많이 붙는다는 뜻인가요?
이제 그렇지, 업장이 곧 마라니.
어,
마라가 지능적이어서 그렇게 다 유도를 한다고 합니다.
음.
어,
그렇게 해서 가면 마라한테 기운 축적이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음. 진짜 마장 만물설이 맞네.
음.
다 <laughs> 마라에서 시작됐구만. 참. 예. 그래서 이거 뭐 해탈하신 분들도 이렇게 마라 때문에 다시 윤회를 한다니 이거 참 심각하다. 모든 병뿐 아니라. 그래서 모든 게 마라. 그러니까 마라를 치내는 게, 마라를 쳐내고 정화하는 게 엄청난 그런 수행의 보탬이 된다는 거는 여기서 다 드러난 것이죠. 이렇게 마라를 못, 못 모르면은 수행이, 수행이 아니라 아무것도 생존에도 위협이 된다. 자연사도 안 된다. 마라에 대해서 모르면. 그럼 무상관을 닦으면은 공덕이 무한대로 쌓인다고 그랬는데 그게 아니야. 마라가 빼가는 게 더 많아. 그래가지고 그것도 답이 아니다. 마라를 정화하고 퇴마를 해야 된다. 그래 근본적으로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참 명절 때도 이래 참석해가지고 이래 수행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그 공덕이 쌓일 겁니다. 이런 거 우리 맑은님 얘기하시는 거 들어보면은 맑은님이 생각해서 나올 수 없는 말이 상당히 많았죠, 오늘. 예.
예.
네네.
예, 그러니까 뭔가 있다. 예? 뭔가 있다. 우리가 다 뭐 이렇게 음, 의심하기에는 좀 약간 뭔가 부족하다. 뭔가 있긴 있다. 그래서 자부 선생이 뭔가 그런 비슷한 존재가 있긴 있는가 없다. 이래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는 거죠. 정화력도 됐고, 이 답변하는 것도 참 지혜롭게 답변하시잖아요. 그런 거 보면은 아, 이게 정말 지혜, 성인이 막, 맞긴 맞는가 보다. 예? 이렇게 막 얼토당토않는 얘기는 안 하시죠.
네, 답변하시는 게 너무 실사, 실사구시로 하시고 실용적이시라서 저도 오늘 많이 그 공감도 많이 되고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과학적이잖아.
예.
네?
네네. 뭐 고기 일 점도 먹지 마라 그렇게 답변하셨으면은 저도 모르겠습니다. 살짝 좀 실망을 했을 텐데 너무 이렇게 실용적으로 실사구시적으로 말씀해 주시니까 공감이 상당히 많이 됩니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뭐 차후에라도 뭐 또 이제 과학적으로 고기를 안 먹어도 뭐 이래 단백질 생성이라든가 뭐 이런 거가 지장이 없다. 또는 뭐 그런 게 뭔가 나왔다. 그럼 또 이제 그때 가서 또 뭐 좀 달라지겠죠. 항상 과학적으로 생각해야 돼. 지금 당장 이것은 이다.
네, 맞습니다.
지금은 최선이야. 그게 최선이지만은 좀 더 과학이 좀 발달해가지고 좀 더 나은 환경이 되면은 또 그때 가서 또 조금 달라질 수 있는 겁니다. 막 이천오백 년 전 거를 고집해서는 그래 하는 건 올바르지 않다. 예? 아주 오래된 거를 계속, 계속 발전시켜 나갑니다.
네네.
그래, 그게 수행이지 맨날 옛날 것만 고집하면 안 돼. 자부선도 특징이 계속 발전하는 겁니다. 옛날 거 일만 년 전 거 고집하는 게 아닙니다. 일만 전에 뭐 옛날에 뭐 일만 년 전에 뭐 고기나 제대로 먹었겠어? 심지어 옛날에 일만 년 전 같으면 바퀴벌레도 한번 튀겨 먹었을걸?